이제 웍스 근태에서 시차 근무제 방식을 이용하여 주기적인 근무 패턴을 적용하기 어려웠던 사원도 직접 자신의 일반 근로 시간 및 휴게 시간을 설정하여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근태를 클릭합니다. 근무 방식 관리 메뉴를 클릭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근무 유형 중 시차 근무제를 선택합니다. 고급 설정에서 근무 일정 상신 사용을 선택합니다. 이 경우 구성원은 사전에 근무 상신한 근무 일정에 맞춰 출퇴근 체크가 가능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면 근무 방식 추가가 완료됩니다. 생성된 근무 방식을 수정하려면 근무 방식 관리 메뉴에서 수정을 클릭합니다. 근무 방식의 근무 대상자가 지정되어 있는 경우 유형과 근무 방식에 영향을 미치는 일부 설정은 변경할 수 없어 새롭게 근무 방식을 생성해야 합니다. 이제 근무 방식별로 대상자를 지정해 보겠습니다. 근무 대상자 관리 메뉴에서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원 또는 부서 단위로 적용할 수 있으며 적용일은 오늘 날짜부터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일 출퇴근한 대상자가 있는 경우 다음 날부터 수정 내용이 반영되고 당일 출퇴근한 대상자가 없는 경우 수정한 시점부터 변경됩니다. 근무 대상자를 일괄 업로드하는 경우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 템플릿 파일을 다운받아 작성한 후 업로드합니다. 내 업무에서 출퇴근 현황을 클릭합니다. 근무 일정을 클릭합니다. 근무 일정 상신 방식에 배정된 사람은 여기서 근무 일정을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캘린더형 신청 화면에서 간편하게 개인의 근무 스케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요일별로 동일한 근무 일정을 등록할 경우 해당 요일 클릭하면 일괄 적용됩니다. 달력을 이동하면 작성 중이던 내용이 초기화되니 주의해야 합니다. 설정이 완료되면 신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결재창에서 제목과 사유, 결재선과 공유 여부를 지정하여 결재를 상신합니다. 결재가 완료된 후에도 내 업무 출퇴근 현황 근무 일정에서 해당 날짜의 출퇴근 시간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신청 버튼을 누르고 다시 상신합니다. 근무 방식을 수정하면 기존에 신청했던 근무 일정은 초기화됩니다. 근무 일정의 결재가 완료되면 출퇴근 현황에서 일정 기간의 근무 예정 시간이 점선으로 표기됩니다. 또한 홈화면에서도 요일별로 근무 일정이 반영되어 표기됩니다. 개인별 근무 일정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